여러분 안녕! 사랑은 의자의 사랑이에요. 짜잔! 오늘은 제가 아주 귀한 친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뭡니까?
바로 소니엔젤이에요.
소니엔젤?
<laughs> 소니엔젤이 뭐냐면은 이런 귀여운 피규어거든요.
네. 짜잔.
지금 이게 다 MZ들 사이에서 엄청 유행이어가지고 다 품절인 거예요.
품절이에요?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안 팔고 미국 홈페이지에서도 안 팔고 제가 지금 오늘 아트박스랑 다 둘러봤는데도 안 판 거예요, 진짜.
근데 이 한 박스를 어디서 구했습니까?
제가 진짜 거금을 들여서 샀습니다, 여러분.
와.
네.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종류가 많다고요, 이게요, 사랑아?
좋아요. 네, 맞아요. 이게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것도 있고 자는 동물 버전도 있고 그다음에 과일도 있고.
동물 버전, 과일 버전.
네.
하지만 사랑이가 구매한 거는 짜잔!
오늘 동물 친구거든요.
동물 소니 엔젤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돼요.
자, 한 박스에 총 몇 개가 들어있습니까, 사랑아?
기대돼. 12개예요.
12개. 하나, 둘, 셋, 짜자잔! 와우.
대박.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니엔젤 히퍼스. 자, 첫 번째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이제 맞아요, 맞아요.
아, 시크릿, 시크릿.
이걸 이렇게 여는 게 유행이던데? 오!
자, 짜잔.
헉, 몰라, 몰라. 잠깐만!
자, 과연 첫 번째 친구는 누가 나올까요? 어떤 동물일까요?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헉!
오, 누굽니까?
코알라예요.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면요.
코알라.
핸드폰이 있죠, 여러분들.
네.
이 케이스가 있잖아요.
음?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짜잔. 아, 휴대폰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네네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이렇게 너무 귀엽죠, 진짜.
오. 자, 두 번째.
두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진짜 제발.
자, 귀엽습니다, 여러분.
제발요.
히퍼스. 자, 두 번째 친구는 과연 누굴까요?
끼무로. 어?
자, 두 번째 친구는 짜자자잔. 여러분, 과연?
오리! 대박! 여러분, 대박, 오리!
와, 오리 나왔어요, 오리.
아니, 여러분, 왜냐면, 잠시 따라와보세요.
네네. 왜요,
잠깐 따라와보세요. 잠깐만. 따라와보세요.
왜요?
잠깐.
짜잔. 아, 제 이 친구구나. 사랑의 그림인데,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예요, 예.
오. 자, 세 번째.
세 번째 열어볼게요.
자, 과연 세 번째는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자, 소니엔젤 히퍼스. 자, 세 번째 친구는 과연?
열어보면.
빠바바바.
헉!
오!
재미씨 토끼, 토끼, 토끼!
오, 토끼 나왔어요, 토끼!
진짜 너무 귀엽다. 아, 지금 제 핸드폰이랑 완전 잘 어울리죠?
와우! 어휴, 어울려, 어울려. 분홍색에.
보시면은 딱 마이 멜로디잖아.
아, 이렇게 딱 붙이네요.
딱.
이렇게, 오케이.
헉, 너무 귀엽다, 진짜.
네 번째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이거 재밌네. 요즘 이거 아주 핫합니다. 구하기도 힘들고.
아, 이번에는 촉감으로 느껴볼게요.
자, 과연 촉감으로 느꼈을 때 과연 뭘까요?
약간 헉!
돼지? 짜자자잔!
사자네?
<laughs> 사자가 나왔습니다.
사자예요, 여러분. 사자.
자, 이번엔 다섯 번째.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 것인가.
짜자자잔. 다섯 번째. 여러분 요즘 구하기 힘들어요. 이거 매장에 없습니다. 어렵게 구했습니다.
진짜 다 돌아다녔는데 없어가지고.
품절, 품절.
헉, 판다!
자, 다섯 번째. 빠밤. 판다가 나왔습니다.
판다!
판다. 자, 여섯 번째 친구는 누굴까요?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헉!
오! 짜잔.
생지! 코끼리다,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와, 코끼리 나왔습니다. 자, 과연 시크릿이 나올까요?
아니, 이것까지 해서 6개밖에 안 남았어. 근데 시크릿 안 나올 것 같긴 해요.
자, 과연.
열어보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주인공은 누굴까요? 열어주세요.
얍!
짜잔.
돼지!
자, 이렇게 해서 코끼리 옆에 돼지. 아, 요렇게 지금 7명의 친구들이 나왔네요.
너무 귀여워.
너무 이뻐요. 자, 이제 여덟 번째.
다섯 번째. 아, 5개 남았어요. 이거까지 열면.
자, 이제 여덟 번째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열어볼게요. 여러분 끝까지 봐주세요. 과연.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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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
가보겠습니다. 셋!
자, 여덟 번째 친구.
헉! 내 위시!
와, 기린!
기린! 기린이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제 4개 남았습니다.
진짜.
4개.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아, 유니콘. 시크릿이 나올까요? 과연?
플리즈, 플리즈.
나왔으면 좋겠어요. 짜잔, 짜잔!
헉! 오!
누굽니까?
헉! 생지!
생지! 아우, 나 코끼리인 줄 알았어.
아, 저도 순간 코끼리인 줄 알았는데 둘이 닮은 파란 색깔이지만 다른 친구예요.
순간 코끼리인 줄 알았는데. 아, 생지 나왔습니다. 생지.
생지, 생지.
어우, 귀여워, 귀여워. 자, 과연 이번에는 3개 남았는데요.
열어보겠습니다. 이 친구부터. 아, 저 위시 사슴이 꼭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아, 난 시크릿 나왔으면 좋겠다. 유니콘.
유니콘.
과연 누가 나올까요?
네, 사슴이다, 사슴.
사슴?
네.
자, 아홉 번째, 빠밤!
사슴! 어, 사슴 너무 귀여워.
사슴도 귀엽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다 귀엽다, 진짜.
이야, 이제 2개 남았어요.
두 개.
2개.
열어볼게요.
열어보겠습니다.
유니콘 안 나와요.
자, 이제 11번째입니다. 자, 11번째 주인공, 빠밤!
야! 토끼!
귀엽다.
진짜 귀엽다.
오, <laughs> 토끼 나왔습니다, 여러분, 토끼.
근데 둘이 다른 토끼야, 같은 그건데.
자, 마지막 12번째 열어볼게요.
상관이 없어요.
자, 마지막 주인공. 자, 과연 누굴까요?
열어볼게요.
마지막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열어주세요.
얍!
하나, 둘, 셋.
양이야!
야, <laughs> 양도 귀여워요, 여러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양. 진짜 너무 귀엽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12마리가 다 나왔습니다.
네. 소니엔젤.
자, 이렇게 보면 또 여기는
두리안이에요, 두리안.
두리안, 복숭아.
복숭아.
자, 오늘은요, 사랑이가 요즘 진짜 구하기 힘들다는 소니엔젤 한 박스를 구해서 지금 오늘 다 까봤어요.
힙합! 네.
너무 퀄리티 좋고 이뻐요.
너무 귀여워요. 근데 이게 진짜 진짜 비싸거든요.
그쵸?
근데 지금 그만한 가치를 하는 것 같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제 아트박스나 교회 갔는데 이 친구들 있다. 바로 사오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저희 한 박스 구입했습니다. 어렵게.
네.
네. <laughs>
다음에도 제가 또 기회가 된다면 한 박스를 이제 또 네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버전? 알겠습니다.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안녕!
안녕!
짠! 너무 귀여워.
와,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